그리고 성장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실화임? 뭐 이거 뭐 축복필드야? 저주 자리에 있니? 왜 안 나와? 이상하다. 그래, 나와야지. 저주 자리에 있는 줄 알았잖아. 요즘에 핵방수는 안 쓰시나요? 핵방수? 글쎄, 핵방수 별로 안 땡겨. 이번에 좀 너프 먹고 머시기 하고 그래가지고 랭킹 보면은 쓰는 사람 많이 있던데 모래한테 한번 뒤지게 맞고 나서 좀 쓰기 그렇더라고. 최근에 렌다 접었는데 어떤가요? 렌다? 나도 최근에 복귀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대로야. Randomdice. 아, 이거 5성짜리 올리면 수호자 절대 안 나오겠지? 죽었다 깨도 안 나오겠지만 한번 올려볼까 우리? 설마 5성짜리 성장이 나왔다가 7성짜리 성장이 돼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겠어? 우리의 성장이는 그렇게 나를 배신하지 않아. 자, 나왔네. 내가 이 주사위와 이 쌓아온 정이 얼마나 이 두터운데. 그리고 저 친구는 달주사위 클래스가 몇 클릴라나? 저기 도성들이 7성짜리 달만 안 주면 뭐 죽을 것 같은데? 슬라임 안 줬죠? <laughs> 달주사위들 없어졌어. 냉큼 가버려. 상대방 필드 예뻐서 쓰나? <laughs> 아, 7달 만드는 게 좀 저거 쓰면은 쉬울 수 있겠구나. 저는 처음에 상초 알람 맞춰놓고도 <laughs> 핵텔이다. 저거 어떻게 공략한다고 했더라? 보스 나오기 전에 빵 그것도 그런데 초반에는 나도 SP 수급할 겸 뭐 한 2웨이브까지는 SP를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던데. 16마리야? 아! 이게 죽으면 안 되는데. 그렇게 상대방 빌드업 잘 됐네요. 그리고 4성짜리 날리면 저거 터지겠지? 설마 안 터지겠어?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럼. 어? 이거 안 터지면 말이 안 되는 거야? 안 터져? 그게 안 터져? 맞아? 저게 안 터졌네? 내가 4성짜리를 이렇게나 날렸는데? 어? 뭐야? 버그인가? 쟤 왜 안 나와? 뭐지? <laughs> 왜 안 나옴? 오히려 좋아? <laughs> 오히려 좋아 개꿀? 저 친구는 나간 상태에서 안 들어오는 거야? 뭔 버그지? 텔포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튕기면은 스킬 맞고 안 나오는구나. 아니면은 나가지면서 텔포 있는 스택들도 다 초기화돼서 그런가?
그 시간 역행도 쿨 타임 가지고 있다가 나갔다 들어오면은 쿨 타임 사라지잖아. 어쨌거나 꽁승. <laughs> 개꿀이에요. 이거 빨리 스샷 찍어가지고 프로필 해놔. 242연승 니들이 했다 해. <laughs> 태풍 암살을 쓴다고? <laughs> 태풍 암살 개오랜만에 보는데? 야, 저 덱 진짜 오랜만에 본다. 근본 덱이잖아. 저게 한 3, 4라운드까지 갔었나? 승리? 아씨. 이성짜리 써. 들어가시오. 아, 침묵이다. 근데 순삭하네. 이성짜리 번개인데도 딜이 진짜 세다. 번개 없애면은 될 것 같긴 한데. 아, 나도 그 비스킬 맞네. 우리 저기, 아, 수호자증. 빨리 이성짜리 풀려봐봐. 어허. 아, 육성짜리 때문에 잘 민다. 나 딜이 약해. 간다 간다 뿅 간다? 6라운드에 밀리는데? 어우 야, 점수 하, 버닝이었으면 40점인데. 방금 나 로얄 몇 개니? 아이씨, 얼마 안 남았네. 업그레이드 패키지가 이거 새로 리셋돼가지고 안 샀으면 나오더라. 저건 또 카운터 덱 아니야? 저 덱 이길 수 있나? 못 이기지? 어떻게 하면은 운영을 어찌하면 이길 수 있을까? 원자 다 없앨 수 있으면은 원자 다 없애고 조준경 자리에 7성짜리. 예?
점수를 <laughs> 자꾸 주시네. <laughs> 지진이 왜 이렇게 뭐 일을 안 했지 왜? 연승 당해버렸네. <laughs> 저래서 친밀도작이 중요한 거야. 지진이랑 안 친한 거 딱 티나잖아 그냥. 별의별 덱 다 만난다. 콤조달 되게 오랜만이야 저것도. 저게 7성짜리 달에다가 7성짜리 콤보 붙어 있으면은 저것도 진짜 미친듯이 올라가. 성장 쓰는 것도 있고 양분 쓰는 것도 있는데 양분 쓰는 게 좀 더 나았어. 아, 성장 잘 안 되네. 오케이, 개꿀. 그렇지. 오케이, 육성 나이스. 저쪽에 공간 없겠는데? 5성 나이스. 아, 좋아. 무럭무럭 자라나. 강제 빌드업. 좋아, 빌드업 더 해버려. <laughs> 5성짜리. 그럼 이거 하나는 이걸로 가고 하나는 이걸로 가야겠다. 이제 여기 버블도 하나 넣어서 6성짜리 하나 있어야 라인 밀 것 같거든요? 기시키야! 아! 괜찮아. 5성짜리 올리면은 6성짜리 나올 거고 거기서 또 하면 돼. 괜찮아. 몇 콤보야? 43콤보? 콤보수 많이 올리긴 했다. 일단 올라가봐. 빌드업 하라 그래. 그래서 되려나 이거? 내가 근데 저걸 비울 수 있을까? 아, 이게 안 들어가네. 아씨, 못 없앨 것 같은데? 제발. 죽어! 나이스! 좋아요. 아이씨, 살 떨렸네 이거를. 아이씨. <laughs> 콤보 키우기 성공! 지금은 수보로가 승률이 확실히 좋네.